센 시단계 질문을 먼저 받아봅시다.
네.
예.
저 채점을 안 했는데요, 아직.
일단 채점 먼저 해, 빨라.
이걸로 하는 거 맞죠?
어, 맥스플래스로 채점 빨리 해봐.
11단은
에, 그걸로 하면 진짜 다 틀리는데.
깔아야 돼요.
어, 그냥 해.
11단원도 받아요, 선생님?
11단은 다 하지 않았어?
왜요?
쌤, 근데 저는 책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
책으로 할게요.
잠깐만요.
저 그거 데이터로 다 써서 핸드폰.
오, 깜짝이야. 자, 빨리 채점해. 나 오늘 12단은 시단계만 질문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각 새끼야.
네.
네.
저 빠른 편지 어디냐?
아, 내 것도.
빠른 정답지 어딘지 몰라.
Thank you.
아, 내 것도.
선생님 저 안 켜져요.
어?
어떻게?
아니, 내 것도.
아씨, 김은찬 개짜증나네.
왜?
아무나.
생일이라서 그런데?
아,
아,
부럽잖아. 야, 나 5천 냈기 깎였어.
저런. 나도 왜 깎여요?
아씨, 화장실 갔다 왔는데 깎였어.
자습실 자리 이탈.
아니, 아니 못 깎여서.
그게 뭔지 알아요?
자습하다가 자리 이탈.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가는 거, 물 마시러 가는 거, 아무튼 코 푸는 거, 기타 등등등등등. 어쨌든 자습실 하다가 자리를 이탈했다. 그러면 저기 나한테 고쳐.
쌤, 저 빨간 펜 한 번만요.
자습하다 똥 마려워서 화장실 간 적도
아, 화장실 싫은데?
그것도 다 포함.
생리 현상을
왜요?
생리 현상도 다 포함.
왜 그렇게 받아요?
왜요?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그 전에 다 해야지. 그 전에 쉬는 시간에 해결해야지.
아니, 근데 그 똥이 마려울 수도 있잖아요.
어?
제 똥이 마려울 수도 있잖아요.
쌤도 화장실 가시잖아요. 수업 중간에.
쌤도 수업 중간에
아니 뭐 그건 어쩔 수 없는데. 그리고 가는 건 뭐라고는 안 해.
저는 어땠어?
쌤도 그러면 월급
어, 가는.
쌤도
5천 원씩.
5천.
아니 너무 불공평해요.
네.
생리현상은 솔직히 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쌤, 제가 시간계에서 맞은 게
아, 시끄러.
그럼 자습실에서 쌀 수는
있는데요?
아, 시끄러.
없잖아요.
와.
시단계에서 100점 맞으면 내가 5천 봐줄게.
네.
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지.
아, 아니, 저 빨리 저거 바꿔주세요.
아, 더 크게 써줘?
아니, 저 빨리 바꿔주세요. 그 1,000 포인트로 바꿔주세요.
뭘? 아, 시끄러.
아니, 왜 그래?
어 진짜요?
자, 빨리 질문 받아봅시다.
뭐 이렇게 잘 풀었어?
저 1321.
어.
제 이름 뭐냐?
에이.
제 이름 뭐지?
야, 박서연 너 기다려. 너 기다려, 박서연 일단은.
1321. 나 이거 다 해야 돼.
아, 알겠으니까 일단 조용히 하고 있어.
132.
왜 저러냐?
일단 너 기다려. 애들 채점 다 할 때까지 기다려.
야, 박수야, 너 소수력 맞은 거 있어?
1323.
아 진짜 시끄러워.
아, 진짜 박서연, 아이.
1324.
안 해, 안 받아.
아니, 진짜 맞아요.
왜 저럴까?
어.
저 여기 와서 한 개 맞았어요.
아, 시끄러, 안 받아. 모르는 걸 질문 받지 무슨 지가 안.
저 진짜 다, 저 풀다가 그만했다니까요?
아, 시끄러.
아니, 저 여기 거리가 12까지는 아는데요. 그때 K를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파이팅.
아니, 빨리 질문 받아.
아니 저 박서연 빨리 저거
아니, 빨리 쌤이 다 해주시면
저 1324요.
어? 13, 13, 2, 4.
1324. 네.
똑같은데, 어차피.
자, 인당 3개씩만 받을게.
1325. 1325.
1, 3, 2, 5.
근데 인당 3개씩 하면 이거 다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1, 3, 3, 0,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인당 3개
13, 27, 27,
1329. 잠깐만요.
1, 3, 2, 9,
27. 아, 27.
1, 3, 2, 9.
27 맞았네.
이 맞았어, 나.
이상.
30은? 얘들아, 30 어때?
나 30 한다.
30은 맞았어.
1330.
아, 30 맞았다는데?
1330.
나 틀렸어.
근데 나도 어떻게 맞았는지 모르겠어.
1330.
31 맞은 사람 있어?
나.
나 찍어 맞췄어. 31 맞았어?
응.
너 풀었어?
오케이.
응.
아, 그래? 그럼 쟤한테 물어보고. 32는?
근데, 아니, 맞나?
나 틀렸어.
자, 32.
이거,
32 9.
넘어간다.
아니, 32.
같은데?
그럼 33 맞은 사람 없지?
어, 33.
33. 34는?
맞았어.
저 3, 4.
3, 4.
2. 35, 36.
31이 0이야?
35, 36 하면 돼요.
아, 31이 0이야?
어? 31은 0.
이렇게만 하면 되지?
네.
뭐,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만 먼저 마무리합시다.
와.
아, 왔어요.
아, 왜 계속 시키지?
왜?
1, 2, 2, 3,
응? 아,
아,
4, 2.
아, 아사이볼이나 먹어.
자, 요렇게 왜 떠드니?
제발. 원이요.
네, 이거 왜 그래프 안 그려주세요?
예, 이렇게 바꾸면 되지.
네.
네.
쌤,
자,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점 이게 A잖아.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었지. 그랬더니 여기에 Y축, 여기에 X축 이렇게 해서 만나지.
네.
네? 그게 맞아요?
맞잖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가 점 C고 여기가 점 B라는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선분 AC 대 선분 CB가 1대 2라고 얘기를 했잖아.
예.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봤었을 때 얘도 1대 2잖아.
네.
아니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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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가 뭐야? 뭐가 돼?
이,
2잖아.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
네. 1,
몰라요.
2,
아니, 1대 2라며.
2.
네.
이 길이가 2라며.
4.
그럼 얘는 4 아니야.
그럼.
오, 이야.
오.
그러면 얘 점 B의 좌표가 마이너스 4,0인 거잖아.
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나가니까 0은 마이너스 16 빼기 16K니까 K는 32가 되죠.
오, 찍었는데 맞아.
응, 그래서 끝.
이 플러스 있어.
오호.
22.
이렇게 돼서 이 둘러싸인 부분 넓은데 어차피 얘네가 폭이 다 같잖아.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그려보면은 이 폭은 여기다가 옮겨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된 폭이니까 똑같이 옮겨버리면 여기로 옮겨질 거 아니야.
네.
그럼 결국에 난 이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잖아.
네.
그렇네요.
그럼 0에서부터 4까지니까 4.
4고
그리고 x제곱 빼기 4x니까 바꿔서 해보면 여기 길이가 4 나오잖아.
네.
16이네요.
그래서 16.
어우씨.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5인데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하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배가 된다라고 얘기돼 있잖아.
네.
<coughs> 자, 그러면
6,
6일에
어디로
그 주점, 점 사이가
두 점 사이 거리가
6,
6.
이거 6인 거는 뭐 설명 안 해도 되지.
네.
3, 12. 두 배니까.
자, 그래서 평행 이동을 해서 만들었는데 이 길이가 12인 거잖아.
네.
근데 이 폭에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축에는
잘 듣고 있는데요.
잘 하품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러세요?
아니,
쟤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나는.
저 맞았어요, 저 이거.
12번이요.
자, 2잖아.
네.
그럼 거리가 2배, 이게 얼마라고?
12.
그럼 얘가 이거 6, 6이잖아.
6, 12.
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4,0, 여기가 8,0인 거잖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래.
아니, 두 배가 됐으니 2에서 6을 빼면 마사, 2에서 6을 더하면 8 이렇게 되잖아.
에.
네.
밑에 머리 아파요.
예.
너 수업 때도 불량으로 있을래?
네, 그래서 몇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y축으로 평행 이동한 거니까 마이너스에는 변함이 없어서 얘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놓고만 보면 5에서 얼마만큼 갔어?
27.
27만큼 가면 32가 된 거잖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K가 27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네? 5에서요? 어디가 5예요?
아니, y축의 방향으로 K만큼이라는 건 여기다가 K를 붙이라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5 플러스 K가 요거랑 같은 거잖아. 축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아, 너무 어렵네요.
됐지?
네.
그 다음에 24.
야, 문제가 너무 길어.
얘네 다 왜 그리기 이상한 것만큼만.
아니, 그건 문제가 있는 게 이상한 거죠.
그래, 그러니까 물어봤겠지. 자, 일단 첫 번째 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데 x에다가 0을 넣으면 y절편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봤더니 얘가 똑같이 이게 점 A인데 이렇게 지난대. 그러면 얘가 여기 1인 거 알 수 있어 없어?
네.
맞아요.
응?
맞아요.
여기가 y절편 1 아니야?
네.
알아야죠.
네.
당연하죠.
이거 당연히 이거 보고 알아야 돼.
당연하죠.
네.
네, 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평행 이동을 하면 얘랑 완전히 겹쳐진대.
네.
그러면 일단은 그럼 A의 값도 동일하게 똑같이 2겠죠?
네.
그렇습니까?
그리고 선분 AB, 여기가 점 A, 여기가 점 B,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이 C인데 요 길이가 요 길이의 두 배래.
네.
그러면 원래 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y는 2 곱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이 1이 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음. 네.
<clears throat> 얘가 2가 돼서 x 플러스 1의 제곱이 1이잖아.
네.
그러면은 x 플러스 1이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죠? 그럼 여기는 0이죠?
네. 네.
그럼 이 길이가 2배니까 얘는
4.
4.
아, 못 가는, 못 가는.
4가 되죠? 그러면 점 C가 4,1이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가 아니라가 왜 4,1인지 알아야지.
그렇습니까?
너무 어려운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문제가 있어.
난 몰라. 네가 알아서 해. 자, 여기다 대입을 하세요.
네.
그러면 32, 4b 더하기 1이 1이니까 날라가서 b는 마팔. B는 마팔. 됐어요?
네.
그러면 A 나왔고 B 나왔고 C 나왔으니까 다 더하는 거는 너희들이.
예?
너희들이.
예?
네.
목 아파. 나 말하기 너무 힘들어.
야, 쌤, 음료수 사오세요.
아니요. 네. 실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2 플러스 1으로 지을 거죠.
시간이?
진짜로,
<clears throat>
마이너스 5.
물 드시고 오세요, 얼른. 물 드시고 오세요.
진짜로 12.
자, 1425.
1400.
7.
그래.
1400.
누가 지금 헛소리를 한 것 같은데.
저 아닙니다.
그렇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잘못 들은 거겠지.
그게 무슨 말씀이지?
자, 이렇게 돼서 미스박 얘 몇 콤마 몇이야?
네?
몇 콤마 몇이야?
어디요?
너 이거 틀리면 미스터 박이다.
아, 잠시만요.
5, 4, 3, 2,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어?
0,3?
아, 0,3.
0, 4. 앞으로 미스터 박이다. X에다가 0 넣어서 Y의 값 계산하면 3 나오잖아.
아니, 이걸 볼 시간을 주셨어요.
난 줬다.
안 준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가는데 이 삼각형을 어떻게 하라고? 2등분 하라고. 이렇게 가운데 띡.
네.
그러면 1하고 3의 거리가 얼마야?
2, 1, 2,
그걸 반띵하면 1 더하기 1은? 그래서 여기 2,0을 지나는 거야.
네.
그러면 0,3이랑 2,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ax 플러스 b라고 두면
B는 3.
이렇게 넣으니까 b는 3, 2a 더하기 b 3은 0이어서 a는
0. A가 마이너스 2분의 3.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3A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끝.
음.
오케이.
네, 근데 김희재 오늘 학교에서 뭐 못 풀었어요.
응?
뭘 못 풀었다고?
그 근의 공식 그거 하는 거. 그거 못 풀었어요, 저.
아니, 못 풀 수도 있지.
아니 그거 있잖아요.
아,
응.
AX 제곱 AX 그거 플러스 C 식 그 나타내는 거 있잖아요. 완전 제곱식 그거 4번까지 하다가 5번 파트 뭐였지? 제곱근의 그 뭐 이용하기에서 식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틀렸어요.
잘했어.
왜 근데 제가 했으면 혼냈을 것 같은데 얘는 왜 화 안 냈어요?
전 노력했어요. 근데 저 거기서 한 10분 동안 했어요.
아니, 아무튼 이번 기말고사 100점만 아니어봐.
아, 그거 수행평가에 나온대요. 제 수행평가 봐요.
그
자, 그래서 그 그림상에 이렇게 표현을 해서 X축, Y축.
Y.
근데 내가 오늘 뭐라고 말하고 싶어도 말하기 힘든데 나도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물 먹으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이거 X절편이야?
네.
그러니까 얘가 20,0이랑 마이너스 20,0이지.
네.
그래서 y는 a 곱하기 x 플러스 20, x 마이너스 20인데 이 0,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거잖아.
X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니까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400a라서 a는
4분의 1.
40분의 1.
40분의 1.
와.
40분의 1.
아이씨.
그래.
그러면 점 M에서 B의 방향으로 16m 떨어진 거잖아.
16. 네.
그러니까 16m 떨어진 거니까 y는 40분의 1에 x 플러스 20, x 마이너스 20이니까 넣어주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3.6 나오잖아.
네.
근데 수심이니까 답을 뭐라고 쓰면 돼?
3.6.
플러스로 써주면 돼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답이 뭐지?
어?
어? 답은?
음.
죄송합니다.
야,
자, 이렇게 되고 삼각형 ABC의 넓이가 3이래잖아. 그럼 밑변이 6이고
지금이다 핸드폰 할 거. 아, 지금.
야, 이거 어떻게 해?
어.
야, A 어떻게 구해?
잘.
난 A 부호를 어떻게 알아?
기울기를 보고, 그래프를 보고, 1차 함수를 보고,
기울기를, 기울기로 이거 1차함수 부호 어떻게 알아, 이거를?
잘 알고.
<laughs> 아니, 모르겠어.
음수, 음수.
어? 음수라고?
어.
왜?
얘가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고 있잖아.
그래서 음수인 거야?
음.
쌤, 근데 이거 1차함수 모르면 어떻게 풀어요, 문제를?
못 푸는 거지.
못 푸는 거지.
아,
야, 누가 뭐를 해?
자, 그래서 <coughs> 아이, 기분 나쁘게 말하지 마. 모를 수도 있지.
이거.
알면 되는 거지.
나 이해 못하잖아.
기말고사 동안. 어?
쌤도 이해 못했잖아요.
아니, 화를 낼 건데.
아니, 뭐야?
여기가 1이잖아.
네.
그러면 여기는 0, 마이너스 1이잖아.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구하는 거야? A, 이거 구하는 거니까 ax제곱 bx 더하기 c니까 x절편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지?
네. 예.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지.
예.
그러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5a니까 a는 5분의 1.
네. 예.
<clears throat> 나머지 할 수 있지?
네. 네.
뭐요?
아니, 전개해서 ABC 구해서 알파벳 그 니네들이 좋아하는 거 하면 되잖아.
네?
덧셈 뺄셈 하면 되잖아.
응?
자, 그 다음에 32.
설마 이거 물어본 이유가 이거 못 바꿔서 그런 건 아니지?
안 바꿔지던데?
그러면 바꿀 수 없잖아. 자, 2차항의 계수가 뭐야? 얼마야?
X 플러스 A.
아니, 2차항의 계수요.
이차항의 개수요?
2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네, A, A,
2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1, 1,
X 플러스 A.
1, 1.
2차 항의 계수야.
1.
1 아냐? x제곱이 1 아냐?
응?
어, 네.
x제곱이 1 아냐? x 플러스 a를 제곱하면 x제곱 아냐?
아, 그렇네.
그렇네.
계수는 문자 앞에 수잖아.
네.
그래서 x제곱 2ax a제곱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어, 네.
근데 얘가 꼭지점의 좌표가 5, b니까 이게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0x 20 <coughs> 더하기 b잖아. 그러면 얘랑 이거 같으니까 이거 양해 좀 해줘. 선생님 목이 너무 안 좋으니까.
뭐 주세요?
이렇게 돼서 a가 마3 9 더하기 6은 25 플러스 b라서 b는 마이너스 10.
맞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많이 아파, 좀 많이 아파 보이세요.
아프지 마세요.
아니, 아픈 게 아니라 어제부터 목이 좀 마탱이가 가가지고
근데 그거 이혼하면 주셔야 돼요.
그 말 달리 얘기하면 사주세요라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되지. 33. 근데 내가 지금 설명하느라 집중하고 있지만 왜 어떤 애가 엎드려 있는 걸 보이는 건 나의 착각이지?
엎드리는 없는 나왔는데.
누구일 수도 있어요.
아니, 아까 전에 누구 보니까 내 앞에서 딱 엎드리면서 기대고 있다가 말하니까 고개를 든 애가 있어 보이는데 착각이길 바래.
아.
누군지 보인다.
<clears throat> 누구라고 말 안 할게.
너무 아시아.
눈치 주지 마세요.
어?
눈치 그만 주세요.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
오, 영광이에요.
저건가?
자, 일단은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이게 0인 걸 해보면 x제곱 2x 마8은 0이잖아.
저건가 보다. 네.
그러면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네. 마, 3, 마, 4, 2.
마4 2. 그리고 x에다 0을 하는 거니까 이게 0, 마4인 거잖아.
네.
근데 문제가 지금 뭐냐면 얘가 이렇게 해서 그림은 좀 대충 그렸지만 평행사변형이래.
네.
마음의 눈으로 봐.
마음의 눈.
네. 좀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 아니야, 똑같아. 저거 너무
넌 마음의 눈이 없구나.
똑같다. 마음에 되게 매달려 있어.
평행사변형이요?
근데 어찌됐든 이게 평행사변형이니까 이게 지금 평행사변형이잖아.
정보상도 있어.
네.
그러면 어찌됐든 얘네 넓이가 똑같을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이쪽 넓이만 구하면 끝나잖아.
네?
이쪽 아래쪽 넓이만 구하면 끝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거기에 곱하기 2배 하면 되잖아.
네.
오, 그래요?
얘네가 대각선이잖아.
우와.
근데 점 D의 좌표를 구하시는데요?
아, 그러니? 그럼
네.
네.
못 구하는 거지.
응?
자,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일단은 그러면 어찌됐든 얘가 마이너스 여기 높이가 4잖아.
네.
그럼 얘도 똑같이 높이가 4가 돼야 되지 않겠어?
네.
4. 그러면은 얘는 몇 콤마 4인 거지.
네.
몇 콤마 4인 거잖아.
네.
그러면 평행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랑 요 직선의 기울기가 서로 어떻게 돼?
같아요.
같아요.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4,0이랑 0, 마사의 기울기를 해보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1이고, 그리고 p, 4랑 2, 0이니까 p 빼기 2분의 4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p 더하기 2는 4니까 마이너스 p는 2가 돼서 p는 뭐가 돼?
네.
마이너스 2잖아.
나이스 컴마.
그러면 점 D의 좌표는 마이너스 2,4가 나오죠.
그 기울기를 왜 구해요?
평행하니까. 두 직선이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다라는 그 중학교 2학년 때 내용 상관.
아, 그거는 아는데.
그래야 왜냐면 점 D의 Y좌표는 아는데 X좌표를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잖아. 그럼 저걸 임의적으로 놓고 내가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봐야지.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34. 아, 재미없어서 하기 싫다.
에?
재미가 없어.
리액션 해드릴까요?
어?
재밌어야 돼요?
리액션 해드릴까요?
아니, 계속 같은 문제잖아.
리액션 해드릴게요.
아, 시끄러.
예.
새로
우와.
우와.
What the fuck.
가짜 리액션 하나 걸리면 여기다 다 마이너스 만씩 깐다.
진짜, 진짜 진심 리액션.
흥미롭다.
이건 누가 봐도 억텐인데 이거.
알다. 이거는
저게 가능하구나.
이렇게 되잖아.
네.
그래서 대충 그냥 그려보면 여기가 꼭지점이니까
네.
어,
2,
오.
여기에 좌표가 마이너스 1이지.
네.
네.
그리고 여기 길이가 4지.
어,
네.
그러면 얘가 반띵을 할 거 아니야.
2.
네.
그렇네요.
그러면 2, 아 근데 어차피 구할 필요 없구나.
3이
그냥 여기가 4잖아.
네.
그렇습니다.
아, 구해야 되는구나.
어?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이만큼 가니까 얘가 1,0이잖아.
네.
그렇죠.
그럼 1,0을 여기다가 넣어야 되니까 2 플러스 4 플러스 k가 0이니까 k는 마이너스 6이잖아.
네.
5,
<clears throat> 그래서 k가 마이너스 6인 걸 넣으니까 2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이 높이가 얼마야?
8,
8.
8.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4, 8이니까 16.
8,
이렇게 될 거야.
야,
오케이?
에이.
그리고 35. 자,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리고 1차항의 계수가 a지.
네.
근데 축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네 서로 다른 부호지.
네.
네.
그러니까 a는 양수지.
네.
자, b는 음수지.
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놓고 판단을 했었을 때 음수가 커, 양수가 커?
양수.
어?
양수가 크죠.
음수가 커?
아니, 양수라 했는데.
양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플러스 그대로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는데 얘랑 얘가 만나니까 플러스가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0.
그래서 0.
네?
두 번 설명 안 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안 돼요.
근데 A랑 B에 근데 뭘 어떻게 구해요?
아니, 저게 A가 0보다 작고 0보다
어?
구할 수가
아니, 축의 위치,
크고 이래서
아니, 축의 위치에 따라
축이 오른쪽에 있잖아.
네.
그럼 2차항 계수는 1차항 계수가 부호가 서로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다르잖아. 일단 그렇게 해서 A 구하고.
A가 왜 0보다 작아요?
오, 아, 그렇네.
방금 얘기했잖아.
양수가 더 크잖아.
네. 네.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Y절편과 만나는 점의 위치를 구하고.
양수가 왜 더 크지?
어?
양수니까.
너 플러스랑 마이너스 뭐가 더 커? 1하고 마이너스 1.
제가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뭐가 더 크냐고.
1이 더 크죠.
그러니까 1하고 마이너스 1 중에 1이 더 크지.
그러니까.
그럼 똑같은 거야.
이거 뭐하는 거야?
오케이, 누가 나중에 이해시켜놔. 자, 1336.
깜짝이야, 너 당당해.
어?
너 당당해.
나도 이해 못하겠어. 곤란한데?
응, 나도 곤란해.
영이네.
자, 요렇게 되잖아.
네.
자, 모든 사분면 지나라고 돼 있잖아.
네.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10이잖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지나면 모든 사분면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자, 요렇게 해서 되면,
안 지나요.
지난 안 지나네.
그리고 요렇게 해서 되면,
안 지나요.
그러면 어떨 때 지나? y절편이 양수일 때 지나죠.
네.
근데 얘가 2로 볼록이잖아.
네.
그러니까 a는 일단 0보다 작고 x에다 0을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이게 0보다 작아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네.
아, 잠깐, 0보다 크다구나, y절편이. 그래서
아.
마이너스 2분의 5보다는 크고 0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 2개.
네.
됐지?
네.
자, 더 질문. 현서야.
받아주실 거예요?
네.
어?
네.
자.
31.